안녕하세요, 부여왕자입니다. 오늘은 군산 앞바다 신시도에 있는 월영산 왔어요. 월영산. 저 제 뒤로 보이는 그 산이 바로 월영산입니다. 신시도 전체를 오늘 한 바퀴를 다 돌 거예요. 신시도가 가운데 산을 끼고 있어서 산 능선 타고 가면은 다 돌 수 있어요. 재밌게 등산해 볼게요. 오늘 날씨도 엄청 좋아요. 섬에 있는 산이라 뭐 별 기대는 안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등산로를 엄청 잘 만들어 놨어요. 월영산과 대각산 모두 해발고도가 이백 미터, 이백 미터도 안 되는 아주 낮은 산입니다. 트레킹하기 딱 좋은 산인 것 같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낮은 산이 대각산이에요. 대각산. 오늘 저기까지 올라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날씨가 조금 쌀쌀해서 그런데 조금 진짜 한 다음 달? 한 사월부터 날씨 확 풀리고 그때 여기 신시도 찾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풍경도 너무 이쁘고 다행히 오늘 공기도 너무 맑아서 저 멀리는 섬까지 다 보이는데 바다도 짙게 푸르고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 일몰 구경하러 한번 또 와보고 싶은 곳이에요.
많은 그러니까 응, 그게 정말 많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
월영산에서 이제 다 하산하고 이제, 이제 바닷길을 조금 걷고 바로 저기 멀리 있는 대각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자갈 완전 맨들맨들하고 걷는데 소리도 너무 좋아요.
팔으면 하루 있다 오는 거 아니야, 그럼?
네? 중간에 잠깐 간식 먹고 대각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 월영산하고는 가까이 붙어 있는데 살짝 다른 느낌이에요.
허리 찍어.
저기 제 뒤로 대각산 전망대로 올라가는 코스가 보이는데 생각보다 경사가 가팔라 보여요. 천천히 올라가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대각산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하, 마지막 경사 조금 가팔라서 좀 숨이 차네요. 그래도 그렇게 어려운 산 아니니까 꼭 한번 신시도 오셨으면은 올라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각산 전망대 올라오면 진짜 이쪽에 모든 섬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제 뒤로 섬 보이시나요? 대각산 전망대에서 이쁜 풍경 영상이랑 눈에 다 담고 이제 마저 하산해 볼게요. 하산해서 맛있는 점심 먹으러 가야겠어요. 이 진짜 점점 배고파지고 있답니다. 아, 다 이거 산자고 찍고 있었구나. 그게.
그럼 봄꽃이지, 봄꽃.
아, 이게 산자고라고 해서 여기 신시도 산자고 군락지래요.
라면이 쉬워. 국물은 괜찮은데 면이 국수가 훨씬 낫더라고.
태국 가서 라면을 한번 먹, 먹어보려고 세븐일레븐 갔거든.
음.
한국산 라면 하나 없는 거요. 그래서 태국 거 라면 끓여갖고 딱 이제 술안주 하려 했더니 안 먹겠대. 맛이 틀려.
어, 달려?
음.
밥 맛있게 먹고 이제 마저 내려가 볼게요. 신시도가 신라시대 때는 원래 신치라고 불렸대요. 신치. 근데 일제 때부터 신시라고 명이 바뀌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신시도로 불리고 있답니다. 여기는 예전에 최치원이 신, 신치산에서 뭐 단을 쌓고 책을 읽었는데 그 소리가 중국에까지 들렸다고도 이야기, 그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풍경이 너무 좋아서 신나게 읽었었나 봐요.
원래 앞산 해안가를 따라 다음 코스로 편안하게 걸어갈 계획이었는데 바닷물이 빠지는 시간을 잘못 계산해서 앞산을 넘어가기로 했답니다.
날씨가 풀려서 봄산을 등산하니까 진짜 뭐 진달래꽃이며 산자구며 뭐 이름 모르는 아까 뭐 보라색 꽃 같은 것도 보면 핀 걸 보니까 어 정말 봄이 온 게 실감이 돼요. 진짜 봄산 등산하니까 저도 새롭게 피는 것 같고 기분이 상쾌합니다. 여러분도 꼭 봄산 한번 등산해 보세요. 하산 완료했습니다. 다시 주차장으로. 저기 뒤에 다시 월영산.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 거예요.
신시도만 보기에는 아쉬워서 장자도 선유도까지 구경 가기로 했답니다.
왜냐면 이제 인건비를 해갖고 부인한테 나가는 돈들이 있잖아요.
하나씩 해서.
저요. 아, 저는 씨이오.
자, 잡채구나.
음,
잡채 호떡.
저랑 알바도 있으니까.
음, 크림치즈?
음, 콘치즈.
치즈? 아니 콘치즈. 이거 엄청 두껍다 이거.
이게 이게 피자인가 보다.
세금 이십사 퍼센트라면은
해서
십이 개월 칠백육십만 원.
일단 이거를
피자 호떡.
칠천이백. 그거는 이제 십팔 퍼센트.
감사합니다.
먹으면서 시작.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장자도에서 보는 일몰인데요. 정말 너무 이쁘죠? 이건 팁인데 일몰은 미세먼지가 좋지 않은 날 더 붉고 크게 번진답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 가격 삼만 오천 원.
도다리
예, 그냥 삼만 원 맞춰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만 원이요?
예.
이걸로 하나 탕탕이 그냥 해서 사만 원 했어요.
음, 아따, 예, 이놈.
한 마리 드릴게요.
도다리랑 낙지탕탕이.
어, 뭐 왜? 아, 그 두 다리 산 거 정답이었다. 아, thank you.
보글보글보글보글. 도다리 매운탕.
아, 감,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 오늘 매운탕까지 다 잘 먹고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어요. 오늘 군산 신시도 산 등산까지도 하고 맛있게 저녁까지 먹고 마무리 잘 했습니다. 그럼 이만 부여왕자 스자는 물러나겠습니다.